네, <clears throat> 광야의 소리가 들리는 모든 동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9년 8월 11일 둘째 주 주일 창조의 첫째 날 오후 2시 30분 한국 시간으로 동경 표준시 한국 시간으로 2시 30분입니다. 오늘 저는 잠깐 광야 우리 동역자분들과 같이 야외 예배를 나와서 광야에서 잠깐 지금 휴식을 취하고 있는 주일 오후인데요. 저는 여러분에게 잠깐 지금 영어로 영문 그죠? 해설을 잠깐 하면서 이 시대의 심각한 해외에 나와 있는 많은 사람들이 민족이 민족을 나라를 나라를 대적한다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태복음 24장의 이 모든 것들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이 처참한 시대에 우리는 주님의 은혜 가운데 이렇게 평안하게 광야에서 주님 목자장 되신 주님과 걸어가고 있네요. 낮에 제가 그 하늘의 별자리를 관찰할 수 있는 시간이 있지만은 낮에는 잘 안 봅니다만 지금 잠깐 제가 야외 주일 또 야외 예배를 나와서 잠깐 하늘을 잠깐 보겠습니다만 지금 이 오후 2시 반 됐는데요. 한국의 둘째 날 주일 이렇게 하늘에는 태양이 남중하면서 지금 서쪽으로 막 넘어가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굉장히 특이한 사실은 오늘 이렇게 <clears throat> 어제도 제가 여러분에게 이 태양계와 또 별자리를 보면서 요한계시록 12장의 하늘의 전쟁이 매우 가까웠다라는 것을 파수꾼들이 이야기하고 있다고 제가 여러분에게 전달해 드리는데요. 지금도 <clears throat> 동쪽에도 지금 현재 베가라는 처녀, 그죠? 그 견우와 직녀성 베가가 떠오르고 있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그 동쪽에 드라코라는, 여기 드래코라는 것은 용 사탄 마귀를 상징하는 별자리거든요. 물론 12 예수님의 모든 탄생과 승리를 얘기하는 12 태양이 지나간 조디악 황도대의 12별자리는 속하지 않지만 여기 드라코라는 것은 이건 사실은 요한계시록 12장에 나타나 있는 하늘에 또 다른 큰 이적이 보이니 큰 머리가 일곱인 붉은 용이 해산하려는 그 여자 사내아이를 삼키려 하지만 그 사내아이는 태어난과 동시에 하늘 보좌로 끌어올라가게 되고 이 드라코라고 표현된 dragon, 용, 사탄 마귀가 삼키려 하는 모습, 놀랍게도 지금 그렇게 대낮에 하늘에는 이렇게 태어나고 있네요. 이렇게 지나가고 있네요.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것을 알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있고요. 그 위에는 이와 같이 그죠? 작은 곰자리인 이렇게 북두칠성이 보이고 있네요. 참 신기한 거죠. 더 놀라운 것은 드라코도 역시 사탄 마귀를 상징하는 거지만 또 역시 serpent라는 이 뱀 있지 않습니까? 여기 이 뱀이 지금 계속해서 이 뱀자리가 하늘에 보이고 있어요. 이런 걸 보면서 놀랍게도 이 동쪽에는 천칭자리가 올라오고 있고 처녀자리가 또 올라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악추루스라는, 그죠? 여기 악추루스라는 그 별이 여기 지금 또 이 테르스입니다. 성경에는 그 북두성과, 그죠? 북극성과, 아니, 북두성과 삼성과 묘성을 창조하실 때 그 북두성이 악추루스지만 악추루스가 잘못 번역됐다고 제가 얘기했죠. 악추루스는 악추루스라고 번역돼야 되고, 북두성은 사실은 북두칠성으로 얘기하고요. 북극성은 폴라리스라는 북극성이 따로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것을 북두성이라고 한글 성경에는 번역했는데 그냥 악추루스로 하는 게 맞습니다. 자, 이렇게 와중에서 예수님의 처녀 탄생을 나타내는 이 처녀자리 버거는 여전히 동쪽에 떠오르고 있고, 당연히 앞에는 이렇게 사자자리가 올라갑니다. 따라서 12 조디악에 나타나는 그 12별자리는 처음에는 이렇게 처녀로 시작해서 마지막 12별에는 사자자리로 끝남으로써 예수님이 인간으로 처녀로 탄생해서 예수님은 왕, 사자, 왕을 나타내면서 또 요한계시록 4장에는 그죠? 사람 같은, 그죠? 사자 같은, 송아지 같은, 사람 같은, 독수리 같은 그러한 생물과 천사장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좌를 지키고 있는데 거기에 사자 같은 모습의 그 천사장도 있지 않습니까? 여섯 날개와, 그죠? 눈이 가득한 그 이 레오 자리가 바로 그런 모습으로서 12별짜리 시작은 특히 처녀자리로부터 사자자리까지 하는데 지금 이 시간 하늘에 이렇게 지금 떠가지만 사람의 육안으로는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서 지금 드라코와 그 다음에 여 밑에 serpent이라는 뱀이 역시 계속해서 히드라는 것도 뱀 종류가 전부 다 이 사탄 악한 영들이 공중의 권세를 잡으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비웃고 예수님의 왕됨을 거부하면서 예수 믿는 모든 인생들과 이곳에 태어날 이 여인으로부터 태어날 교회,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이제 예수님 안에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태어나서 하늘 보좌로 가지 않습니까? 그것을 계속해서 방해하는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네요. 뿐만 아니라 지금 하늘에 태양이 있는데요. 태양이 가까이엔 지금 금성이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보통 금성은 새벽별이라고 새벽에 뜨는데 태양과 너무 가까이 있기 때문에 지금 금성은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또 왼쪽에는 그 사자자리 옆에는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 화성이 있습니다. 마성, 그 마르스라는 화성. 태양 옆에는 바로 금성이 있어서 보이지 않고 있고요. 역시 계속해서 이렇게 히드라라는 뱀자리가, 뱀이 이렇게 계속해서 이것을 막는 상태가 됐네요. 결국 영적인 전쟁이죠. 뿐만 아니라 여기 게자리인 Cancer라고 해서 게자리가 여기 있고요. 게자리 옆에는 머큐리라는 수성이 돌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수성 옆에는 또 Gemini라는 쌍둥이 자리가 있습니다. 쌍둥이 자리나 게자리는 모두가 예수님과 교회의 연합을 나타내는 것으로서 우리는 주님을 만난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쌍둥이처럼 우리는 또한 이방인인 교회와 이스라엘이 다 예수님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예수님의 피로 구속받고 하나 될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지금 오늘 낮에 제가 지금 야외에 나왔습니다만 그렇게 하늘은 이렇게 천체는 돌아가고 있고 태양은 지금 서쪽으로 지금 막 내려가는 상태가 되겠고요. 이미 그런 상태 속에서 지금 그저 삼성과 묘성은 이렇게 서쪽에 내려간 상태가 되어서 베텔기우스라는 삼성 오리온자리 7자리 별 중에 하나인 베텔기우스가 여기에 빛나고 있네요. 참 그런 상태 속에서 지금 이런 계곡에 지금 시원한 바람이 불어서 정말 굉장히 더운 날이지만은 계곡에 많은 젊은 부부들이 자녀들과 같이 와서 많이 어떤 그 더위를 피하고 있는 상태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모든 우주 만물 전체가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고 치열한 영적인 전쟁을 나타내지만 아무도 예수님과 더불어 싸울 존재가 없죠. 다만 요한계시록 12장의 하늘 전쟁이 언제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는 언제든지 그 시간대에 우리는 살고 있다는 걸 보면서 하늘에도 이렇게 용을 상징하는 드라코나 또한 이렇게 그 serpent 또는 히드라, 이게 다 뱀의 종류거든요. 자, 그래서 일단 오늘 밤에는 역시 초저녁에는 역시 이렇게 달과 그 다음에 달 옆에 역시 그 오른쪽에는 목성이 이제 떠오를 것이고요. 그 다음에 목성 옆에 이쪽에는 플루토라는 명왕성도 따라 올라오고 있네요. 그 다음에 달 옆에는 이렇게 세턴이라는 토성이 따라다니면서 역시 계속해서 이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를 방해하는 사탄의 세력이 하늘에 존재하고 공중에 있다는 것을 하나님은 끝없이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건만 사람들은 많이 잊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잠깐 봤고요. 그런 차원에서 제가 지금 영어권의 바이런 셸의 제가 어제 잠깐 간략하게 소개했습니다만은 영어로 잠깐 제가 이것을 정말 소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심판을 명하시고 전쟁을 통해서 계속 그 하나님의 심판을 이루어간다는 내용인데요. 특히 예레미야 50장 35절에서 38절까지를 봤는데요. 먼저 잠깐 예레미야 50장 30절에서 30절에서 35절에서 38절이네요. 잠깐 읽고 제가 이런 거 영어로 잠깐 지금 야외에서 제가 여러분에게 해설을 잠깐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35절에 38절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칼이 갈대아인의 위에와 바벨론 거민의 위에와 그 방백들과 지혜로운 자의 위에 임하며, 칼이죠. 칼이 자긍하는 자의 위에 임하리니, 그죠? 자긍하고 교만하고 정치, 경제, 모든 언론, 모든 연예, 모든 교만한 자들 다 사탄 마귀에 속고 있는 겁니다. 자긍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칼을 맞는 하나님의 심판이 온다는 거죠. 그들이 어리석게 될 것이며 칼이 용사의 위에 임하리니 그들이 놀랄 것이며 칼이 그들의 말들과 병거들과 그들 중에 있는 잡족의 위에 임하리니 그들이 부녀같이 될 것이며 칼이 보물 위에 임하리니 그것이 노략될 것이요 가뭄이 그 물 위에 그것을 말리우리니 이는 그 땅이 조각한 신상의 땅이요 그들은 우상에 미쳤음이니라. 우상에 미쳤음이니라. 참 놀랍죠. 사실 그래서 예레미야는 52장까지 있습니다만은 특히 예레미야 후반절의 바벨론은 당시의 바벨론과 동시에 오늘날의 큰성 바벨론은 미국과 하나님을 떠난 온 세상을 경고한다는 말씀으로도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광야의 종들과 사명자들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귀한 이 생명의 말씀을 계속 오늘도 그대로 전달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잠깐 제가 이분의 감동을 여러분에게 잠깐 소개하려고 합니다. 여기 중대한 내용이 조금 나오거든. 특히 이 나라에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나라의 그 몇 가지 나라가 여기 언급되어 있는 전쟁 속에서 지금 휘몰아친 이유를 말해주고 있기 때문에 잠깐 여러분 묵상을 잠깐 나누시도록 하겠습니다. My son, my children seem to think that I have held back my hand. 나의 아들아, 나의 자녀들은 나의 손을 거둔 것처럼 착각하고 있구나. That the sword of my fierce anger has been put back in the sheath. 그러나 나의 모든 칼과 분노와 심판의 칼은 치열하게 나의 분노가 이 땅에 임하게 될 것이다. It has not. My anger against this violation has gotten hotter. 이 사악한 세계의 세상 나라에 나의 심판의 칼은 임하게 될 것이다. They say, 그들은 말한다. But you are a good of God of love. 그러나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잖아요. 이렇게 얘기 말한다. 물론 I am that I am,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And my love for a nation of reprobate is strong. 내가 이 타락한 나라에 대한 사랑도 물론 강하다. 하지만 my judgment is to bring all back to me. 그러나 반드시 심판을 할 것이다. If I did not correct my children, 나의 모든 자녀들을 바르게 인도하지 않는다면 they would be spoiled and of no good. 그들은 여전히 망가지게 될 것이고 그들은 계속해서 좋지 않은 결과를 맞을 거기 때문에 나는 반드시 이 모든 나의 자녀들을 바른 곳으로 인도하게 될 것이고 징계의 매를 내게 될 것이다.
My son, I said before, 나의 아들아, 내가 전에 말했지 않느냐, that the violence of man will grow worse and worse. 계속해서 인간들이 그 악한 것은 계속 더 악해질 것이고, until the days of Noah will seem like a picnic in the park. 노아의 때와 같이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회식하고 장가가는 그 때와 같이 계속해서 사람들은 악하고 세상 쾌락에 빠지게 될 것이다. Read my word. 기록된 성경 66권인 나의 말을 읽어보아라. 더 이상 사탄 마귀와 거짓 선지자 쓴 성경 외에 다른 것을 읽거나 설교에 빠지거나 인터넷에 어떤 다른 말도 안 되는 선교, 자칭 선교사, 자칭 무슨 뭐 이 시대의 종, 자칭 무슨 유명한 목사, 자칭 선지자, 꿈꾸는 자들, 이런 자들을 여러분들이 따라다니고 줄 서 있다면 여러분 모두가 다 땅에 남습니다. 성경 자체를 소중히 여기고 성령님이 인도하심 받기를 바랍니다. Read my word. The days of Noah were exceedingly violent. 노아의 때에는 상당히 많은 폭력이 세상에 범람하였다. Man killed man for fun and food. 사람들은 사람을 죽이면서 재미를 즐겨했고 사람들은 그 사람들을 죽임으로써 그들은 식물을 삼았다. 참으로 악해죠. The blood cried out to me for vengeance. 이 모든 것 때문에 나의 피가 이 땅에서 복수를 부르짖고 있구나. 마치 아벨의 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그 귀한 보배의 피까지 다 살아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다는 거지요. Just as the blood is crying out to me now. 그런 어떤 피가 나를 향해서 울부짖고 절규하고 있구나. I sent a flood to erase all life on this world. 그래서 나는 노아의 홍수를 이 땅에 보내서 이 땅의 모든 악한 것들을 쓸어버렸다. 그러나 이제는 I will send fire next. 이제는 다음에는 물이 아니라 불을 이 땅에 보내게 될 것이다. I have warned by my watchmen and the prophet through dreams and visions of the great fire that will destroy this nation first, that the rest of the world. 내가 여러 번 나의 파수꾼들과 나의 예언자들과 꿈꾸는 자들과 비전을 받는 나의 모든 자들을 통해서 이 땅 미국을 먼저 심판하고 나머지 모든 나라를 엄청난 불로서 심판해 간다고 말했지 않느냐. This fire will remove all those who walk in sin. 이 모든 심판의 불은 모든 죄 가운데 걷는 자들을 소멸시키고 and include those of my house that walk in willful sin. 나 예수 그리스도 믿는다고 하고 교인이라고 예배당을 짓고 성전이라고 속이는 이러한 모든 내가 세우지 않은 가짜 거짓 사건들을 역시 마찬가지로 그들이 고의적인 죄를 내가 반드시 나의 집을 심판하게 될 것이다. I will cleanse my house of all sin.
Idolatry and fornication. 그래서 나는 나의 모든 집의 죄악들과 우상숭배와 음란의 이 모든 소굴이 된 나의 모든 집들을 청소하고 불로써 심판하게 될 거다. I will press hard against those who have slandered and mocked those I have appointed to wake up my house. 나는 여전히 나 예수 그리스도의 경고를 무시하고 중상모략하고 여전히 나의 백성들, 나의 집을 깨우라고 그렇게 하는데도 여전히 중상모략한 이 모든 자들을 향해서 나는 계속해서 이 모든 것을 분명하게 명령하고 추진해 나갈 것이다. I say now repent. 계속해서 나는 말한다. 회개하라. Call upon me to forgive you of sin. 나 예수 그리스도를 불러라. 그리고 모든 죄를 나의 피로 용서함을 받으라. Repent now. 지금 회개하라. I say turn to me for your salvation. 내가 말한다. 나 예수께 너희 구원을 위해서 돌이키라. I am that I am. 나는 스스로 있는 자 여호와니라. 내가 곧 예수 그리스도이니라. 스스로 계신 하나님, 내가 바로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And I will hear you and cleanse your heart. 나는 너의 기도를 듣고 난 너의 모든 심령을 깨끗하게 씻겨 주게 될 것이다. My son, the violence you see now upon this nation will grow worse and worse. 나의 아들아, 이 모든 폭력이 이러한 모든 나라에 점점 더 악화되고 있지 않느냐. Fear will keep many people locked in house. 모든 두려움이 나의 모든 이 모든 그 나의 집들을 완전히 폐쇄적으로 만들었고, I have said, 내가 계속 말했다. Prepare your house. 너의 모든 집들을 잘 정리하고 질서를 만들고 거짓 선지자에서 떠나고 나의 기록된 성경 말씀을 떠나지 말아라. And be ready all the times to be standing before me. 모든 매 순간 순간마다 내 앞, 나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설 수 있도록 준비하라. 맞죠? 너희들은 이 모든 걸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깨어있으라는 건 똑같죠. 그리고 요한계시록 14장에 서 있는 그저 하늘에 13호 자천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시온의 선고가 똑같죠. 예. 그런 놀라운 사실에 우리 주님은 우리를 끝까지 깨어있는 자들이 되기를 원하는 겁니다. Go back and search the word I have given my watchmen. 내가 나의 파수꾼 광야의 종들을 통해서 너희들에게 전달한 성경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그곳에서 나의 뜻을 찾으라. I have said to watch China. 나는 계속해서 역시 중국에 대해서 경고해왔고, For the dragon is now on a war footing. 이 중국이라는 나라는 용으로 상징되는 나라로서 사탄 마귀 군대인데 이들이 굉장한 지금 전쟁의 전면에 나와 있구나. 맞죠? I said to watch India. 나는 또한 인디아에 대해서 말했다. And 파키스탄에 대해서 말했다. For brother will fight brother. 그들은 서로 형제 나라면서 서로 싸우고, 그러니까 인디아와 파키스탄이 서로 핵무기 가지고 싸우고 있죠, 여러분.
핵무기를 만들어 놓고 서로가 이제 싸우고 있다는 겁니다. Neither will win. 그들은 이렇게 싸울지언정 아무도 서로 이길 수가 없느니라. There will be more deaths in that war than the Great Second War. 여기서 the Great Second War라는 것은 아마 2차 세계대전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 2차 세계대전보다 더 엄청난 많은 숫자들이 그들이 골육 상자놀이 전쟁으로 해서 죽어가게 될 것이다. 인도와 그저 파키스탄 굉장히 인구가 많고요. 역시 마찬가지 인도와 인디아와 중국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네요. My son, I love my children. 나의 아들아, 나는 나의 자녀들을 사랑한다. But I hate the sin. 그러나 나는 죄를 미워한다. They stay in. 그러나 그들은 여전히 내가 미워하는 죄에 머물러 있구나. My sword will cut the sin away. 나의 이 말씀이 검으로 그들이 모든 죄를 잘라낼 것이다. And change the heart of those who want to serve me. 그래서 그들 모두가 나를 봉사하고 나를 예배하고 있는 자들이 모든 마음을 내가 온전하게 변화시킬 것이다. Many of my children will have their eyes opened. 나는 나의 모든 자녀들이 이 모든 사건과 전쟁을 통해서 눈이 열려질 것이고 and will see clearly for the first time. 분명히 보게 될 것이다. 처음 사랑을 회복하게 될 것이다. Many have been deceived and led astray by false dreams they say are from me. 많은 사람들이 이 모든 그 거짓 꿈과 그들을 그 잘못된 꿈을 통해서 나로부터 받았다고 하는 잘못된 꿈을 통해서 그리고 잘못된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led astray, 잘못 그들이 배도하고 잘못 인도함을 받고 미혹당하면서 have been deceived, 속임을 당하고 있구나. But they are not. 나는 결코 그들에게 꿈을 준 적도 없고 나의 말씀을 보낸 적이 없느니라. 속이는 이러한 사탄의 모든 일꾼들에서 떠나가라 그 말이죠. These people lead multitudes away from the truth to believe the lies planted by deceiving and lying spirits. 모든 거짓말한 영을 통해서 이 모든 사람들이 나의 많은 사람들을 믿음에서 떠나게 하고 있구나. In my word, 내 말에, 나의 성경에 I spoke to Jeremiah. 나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내가 이미 기록해 놓고 있고 말했지 않느냐. Let not your prophet and your diviners. 아무도 너희 어떤 거짓 선지자들과 그러한 꿈꾸는 자들을 너희 가운데 용납하지 말고 속임을 당하지 말라. 그들은 계속해서 꿈을 꾸고 내가 보내지 아니하는 꿈을 통해서 너희들을 미혹하고 있구나. My son, I say this to warn my people. 나의 자녀들아, 나는 나의 백성들에게 경고한다. Many false prophets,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이 땅에 나와 있고, many false dreamers, 많은 거짓 꿈꾸는 자들이 나와 있고, and diviners, 많은 스스로 거룩한 척하는 많은 거짓 종들과 사탄 마귀 종들이 이 땅에 많이 범람하고 있구나. And diviners Aplenty라는 것은 그 사탄 마귀와 거짓 선지자의 세상이 넘쳐난다는 거예요. Be not deceived by them. 그들로부터 너희들은 결코 속임을 당하지 말라. Stay in my word. 나의 기록된 성경 66권을 떠나지 말아라. Pray continually. 계속해서 기도하거라. And repent daily. 매일매일 회개의 삶을 나와 함께 살고 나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나의 피를 의지하라. 그 말이죠. I love you and I am coming soon with my sword and with power. 나는 나의 심판의 칼과 능력을, 큰 능력을 가지고 임하게 될 것이다 하면서 이렇게 감동을 전하네요. 물론 이분의 물론 속에는 뭐 내일 모레 휴거된다거나 내가 살아서 너희를 뭐 들어올리네 이런 달콤한 것으로서 얘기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이 왜 없겠습니까? 다만 우리는 진정으로 이 땅에서 회개하면서 정말로 거짓 선지자에게 빠지지 말고 끝까지 정결한 믿음을 지켰다가 주님을 만나자고 하는 그런 감동이 아닐까요? 물론 이 사람은 777에 대한 사인은 lying spirit이라고 해서 거짓말하는 영들의 장난이라고 말한 사람이 하나예요. 그러나 이분은 또 특별히 뭐 예수님 오실 때 무슨 rapture라는 휴거가 된다거나 첫째 부활 내지는 그죠? escape 된다 이런 말은 하지 않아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그것을 뭐 이분이 말하는 것은 물론 어떤 분도 우리 광야 동역자분도 이미 파악했습니다만은 굉장히 슬픔과 경고와 이런 것만 얘기하지만 또 하나님 예수님은 대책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 땅에서 그죠? 이 모든 거짓 선지자에게 사로잡힌 자들의 회개를 촉구하는 이러한 경고를 얼마든지 보낼 수 있다고 봅니다. 어쨌든 우리는 다시는 그 어떤 거짓말하는 영들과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꿈꾸는 자들을 통해서 그들을 통해서 속지 말고 성경을 벗어나지 말고 예수님과 광야에서 담대히 걷다가 주님 오실 때 저와 여러분들은 하늘문이 열릴 때 정말 저와 여러분들을 주님 앞에 부름받는 최고의 이 땅 광야에서 함께 예수님 때문에 큰 성 바벨에서 나와서 예수님을 각자의 삶 속에서 최고로 섬기고 그 말씀대로 준행하며 온유와 겸손으로 무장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증언하다가 예수님의 증인으로 이 땅을 살아가다가 다섯 슬기로운 처녀처럼 예수님의 부름을 받는 승리자들 다 되시기를. 잠깐 야외에 나와서 2019년 8월 11일 오후 약 3시 정도 되는 이 시간에 광야의 모든 동역자들 함께 해주고 함께 후원하고 함께 광야에서 광야의 소리 함께 외치는 우리 모든 동역자들에게 함께 살아서 주님 앞에 다섯 슬기로운 처녀로 시온산에 영광의 새 노래를 부르며 부름받을 수 있는 이 땅을 완전히 escape해서 예수님 앞에 설 수 있는 최고의 승리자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